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서울과 강원도의 인구와 넓이를 조사한 표입니다. 두 지역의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을 알아봅시다. 인구와 넓이를 조사했는데 넓이에 대한 이라는 말이 나왔죠. 인구의 비율을 알아보자고 했네요. 자, 에 대한 의를 통해 가지고 우리 또 기준량과 비교하는 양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 대한이 붙은 넓이가 뭐가 되겠죠? 넓이가 기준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의가 붙은 인구가 비교하는 양이 되겠네요. 비교하는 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비율은 반올림에서 자연수로 나타냅니다. 이상한 숫자가 나올 것 같고 계산기 쓰라는 말까지 나왔네요. 자, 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의 넓이에 대한, 잠시 또 나왔죠. 넓이에 대한 인구의, 넓이가 기준량, 그 다음에 인구가 비교하는 양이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서울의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이니까 넓이가 분모가 되겠네요. 그쵸? 우리 아까 비율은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이었죠. 자, 서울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넓이 얼마입니까? 육백오 분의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구백팔십오만 칠천이 있습니다. 자, 이거 계산기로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면요. 한번 해보세요. 일육이구이 점 오 하고 나옵니다. 반올림 하라 그랬죠. 반올림에서 자연수니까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되겠네요. 오 반올림하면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죠. 그래서 답은 얼마냐면 일육이구삼, 만 육천이백구십삼이 정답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보겠습니다. 강원도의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 자, 그래서 기준량 비교하는 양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강원도의 넓이, 어, 훨씬 넓네요. 그쵸? 만 육천팔백칠십오 분의 백오십오만. 자, 이것도 계산하면 어떻게 나오냐면요. 구십일 점 팔 얼마 얼마 나옵니다. 반올림에서 자연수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팔 반올림하면 어떻게 됩니까? 구십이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서울 이 두 지역 중에서 인구가 더 밀집한 곳은 어디일까요? 자, 넓이에 비해서 인구가 만 육천이 살고 넓이에 비해 인구가 구십이가 산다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더 밀집한 곳은 어디라고요? 서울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자, 비율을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어떤 넓이에서 그 넓이만큼의 사람이 얼마나 사냐는 거죠. 서울이랑 강원도를 비교해 보니까 서울은 똑같은 넓이라고 쳤을 때 이만큼 만 육천이나 살고 여기는 구십이만 삽니다. 자, 지금 지도를 봤을 때 서울 이 조그마한 데에 사람이 우글우글 살고 있고 강원도는 넓은데 사람이 적게 살고 있는 거죠. 당연히 상대적으로 집이 모자라는 곳은 서울이겠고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집이 모자라는 현상이 없겠네요. 이렇게 우리 일상 인구로서도 비율을 사용합니다.